K리그 원 파이널 B, 어, 파이널 A에 이어서 파이널 B 세 경기는 이십칠일 일요일 오후 두 시부터 일제히 펼쳐집니다. 어, 첫 경기는 상주 상무와 성남에프씨의 경기인데요. 어, 상주 상무는 지금 파이널 B 선두 자리를 달리고 있고, 성남은 아직 잔류가 확정이 안 됐습니다. 아, 성남은 네, 이번 주말 어떻게든 뭐 최대한 빨리 잔류를 확정짓고 싶은 마음이 남길 감독이나 팬들로서도 좀 굴뚝 같을 겁니다. 상주의 라인업입니다. 윤보상 골키퍼, 이민기, 권한규, 김경재, 김진혁, 강상우, 김민혁, 이규성, 안진범, 김건희, 박용지가 나옵니다. 자, 상주의 경우에는 오 삼 이 포메이션인데요. 최근 경기들에서는 어, 아무래도 유승우 선수가 좀 빠지면서 네, 지난 경기 때도 아예 라인업에서 일단 결장이 됐고요. 그래서 오늘도 안진범 선수가 포함이 된, 어, 미드진 오 삼 이 시스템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성남은 김동준 골키퍼, 이창용, 연제운, 안영규, 이태희, 어, 이재원, 문지환, 서보민, 주현우, 김현성과 에델이 나왔는데요. 어, 성남은 삼 사 삼 포메이션입니다. 아, 김현성 선수가 최전방에 나왔는데 지난 경기 마티아스 악몽을 생각하시는 성남 팬들이라면 그래도 좀 반길만한, 어, 요소가 좀 아닐까 싶고요. 임채민 선수가 돌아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징계를 받아서 네, 오늘 경기에서는, 아, 결국은 빠지게 됐습니다. 자, 상주가 일단 먼저 올라옵니다. 이규성 빌드업에 관여하고 있고요. 좋습니다. 이규성 골! 아, 다소 먼 거리였는데 이규성 오른발에 제대로 얹힌 상주의 선제골이 먼저 터집니다. 아, 이규성은 피파에서 시뮬레이션을 돌렸을 때 골을 넣는 빈도가 좀 상당하네요. 네, 상주 종합운동장 같지는 않지만 어, 사-, 어, 저 정도의 관중이면 상주 시민분들은 뭐 옆 동네 친구들까지도 다 불러와야 될 정도의 관중이 아닌가 싶은데, 아, 정말 대단한 임팩트군요. 아, 이규성이 후방 빌드업만 잘하는 게 아니고 네, 이와 같은 팀의 전진도 이끌 수 있는 역량이 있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은 이규성의 골로 어, 양 팀의 경기는 일단 일 대 영으로 종료됐습니다. 네, 뭐 보시는 것처럼 사실, 어, 크게 하이라이트성 장면이 많았던 두 팀의 경기는 아니었어요. 성남도 특히, 어, 슈팅이 하나에 그칠 정도로 좀 정적이었고요. 자, 후반전 이제 중반을 향해 갑니다. 문지환, 김동현 교체 투입돼서 미드필드로 활약하고 있어요. 자, 에델이 볼을 잡았고요. 측면 연계 좋습니다. 김현성 크로스, 김동현! 네. 아, 김동현 선수가 뭐 지난 시즌 광주에서 뛰면서도 성장을 많이 했고 전방위적으로 가담이 좀 가능하죠.
자, 좌우를 넓게 쓰면서 전환도 많이 하고 있는 성남이고요. 오늘 김현성이 연계가 상당히 좋습니다. 김동현, 박관우. 자, 박관우 발기술을 보여주면서 일단 keeping 잘 해냈고요. 윙백 이태희. 자, 측면에서 보여줘봤습니다. 이태희 여기서 패스, 슈팅! 자, 굴절됐고 다시 한번 골! 동점을 만드는 김현성! 야, 지난 경기에 인천전 유난히도 아쉬움을 줬던 마티아스하고는 확실히 다른 모습입니다. 자, 수비 맞고 튕겨나온 볼에 대해서 어, 기본적으로 위치 선정이 좋았기 때문에 네, 발리로까지 연결을 할 수가 있었는데, 발리슛에는 특징이 일단 두 가지가 있죠. 타이밍을 일단 잘 잡아야 될 것, 슈팅에 대한 강약 조절을 잘해야 할 것 두 가지가 좀 요구가 되는데 두 장면 다 너무나도 만족스러웠던 김현성의 임팩트였습니다. 자, 이렇게 어, 오늘 양팀의 어, 파이널 B 두 번째 경기는 일 대 일 무승부로 일단 종료가 됐고요. 자, 이제 진짜 하이라이트가 남아있죠. 자, 이어서 경남과 제주. 어, 상주와 성남의 경기가 전반전이 끝난 세 시에 이제 이 두 팀의 경기는 킥오프가 되는데요. 아, 워낙 이번 라운드, 네, 이번 파이널 B에서 사실 이 경기를 많은 분들이 가장 기다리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 파이널 B 삼십오 라운드 가장 하이라이트를 장식할 경기라고 생각이 드는데, 경남은 이제 인천에게 지난주 순위를 내주면서 십일 위로 떨어졌고, 제주도 이제 이기지 못하면 강등에 너무나도 좀 가까워질 수밖에 없어요. 사실상 이제는 정말 강등 구분능선을 넘긴 상황이기 때문에 제주로서도 너무나도 반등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경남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손정현 골키퍼, 우주성, 이광선, 김종필, 이광진, 김준범이 나오고요. 조재철, 이재명, 룩 카스티아노스, 그리고 쿠니모토와 제리치가 아, 쓰리톱을 형성했습니다. 일단 누기 부상에서 돌아와서 지난 경기 일단 복귀전을 치렀고 오늘도 선발로 나오고요. 김승준 선수가 지난 주말에는 병, 어, 명단에 돌아오지 못했어요. 일단 네, 이번 경기에서도 저 명단에는 쉽게 들지는 못했습니다. 이어서 제주 유나이티드입니다. 아, 오늘 경기에도 이창근 골키퍼가 나오고요. 안현범, 김동우, 백동규, 김지훈, 김성주, 이창민, 윤빛가람, 윤일록, 아길라르, 이근호입니다. 자, 제주의 경우에는 지난 경기 때 서진수 선수가 이제 명단에서 빠졌죠. 네, 그 자리를 아길라르가 대신 선발로 나오면서 메워졌던 기억이 있고, 오승훈 골키퍼도 지난 주말 리그 경기 때 빠졌는데 두 경기 연속으로 이창근 골키퍼가 선발로 출전합니다. 자, 그러면 이 긴장감 넘치는 경기 전반전 하이라이트 함께 하시죠. 네, 끝났습니다. 어, 어떻게 이런 하이라이트가 나오냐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 기록을 보시죠. 슈팅이 아예 없습니다. 어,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라고 하더니 어쩌면 이 경기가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야, 경남 너무 거칠다.
위기란 징조를 좀 느끼게 해줍니다. 자, 제주는 너무나도 승리가 절실한 상황. 이창근 골킥 찾고요. 자, 여기서 제리치가 볼 탈취했어요. 자, 누구에게 건네줬고, 자, 발재간을 보여줍니다. 룩 골! 야, 룩이 부상에서 돌아온 지 두 경기 만에 골을 터뜨려주는군요. 야, 창원축구센터의 경남 팬들과 호흡을 하는데 경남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한 룩의 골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자, 이번 시즌 룩은 사실 오고서는 전술이나 피지컬적으로 적응에 어려움을 겪었고, 대구전 때는 무릎 부상까지 당하는 등 워낙 악재가 많았는데 중반기 이후에는 본인의 컬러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어요. 발재간, 결정력, 빼어난 움직임, 이 골 장면에서도 변함없이 발휘가 됐습니다. 자, 교체 투입된 김종진이 지금 배급 잘해주고 있고요. 룩의 센스, 교체 투입된 고경민입니다. 자, 다시 한번 골! 김종진! 야, 고경민, 김종진, 우리 김종부 감독의 교체 부름을 받은 두 선수가 확실하게 작품을 만들어줍니다. 자, 과연 이제 실제 경기에서도 어, 슈퍼서브로 기능할 수 있는 선수들이 얼마나 역량을 다할지가 좀 궁금해지는데, 측면 플레이를 잘하는 고경민, 그리고 아, 김종진 선수가 배급이나 침투에서 확실히 많은 걸 보여주고 있네요. 허리라인에 네, 좋은 옵션으로 이 골은 특히나 지금 두 팀의 분위기를 봤을 때 너무도 크게 다가오는 게 사실입니다. 제주한테는 비수를 꽂을 만한 한방. 네, 이렇게 경남과 제주의 경기는 이 대 영으로 종료됐습니다. 아, 창원축구센터에 모인 경남 팬들은 그래도 한시름 던, 아, 그런 결과가 좀 아닐까 싶고, 제주는 네, 이젠 정말 잔여 일정 전부 승리하더라도 어쩌면 잔류가 어려워질 수도 있는 정도로 가, 가능성이 떨어졌어요. 특히나 제주에게 실망스러운 건 이 중요한 경기에서 아무리 시뮬레이션이라고 하지만 경남 원정에서 슈팅을 단 한 번도 시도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경남이 승점 삼 점을 챙긴 가운데 인천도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겠죠. 자, 홈에서 이제 인천 유나이티드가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상대는 수원삼성입니다. 아, 인천은 지난 성남전 원정에서 어려운 경기를 일단 승리로 장식하면서 십 위로 올라섰고, 네, 그 골을 넣었던 무고사에 대해서 역시나 스포트라이트가 좀 조명이 되고 있고요. 어, 특히나 인천은 워낙 지난 한 주 동안 유상철 감독의 건강에 대한 여러가지 이슈 때문에서도 사실 조명을 좀 받았었는데, 유상철 감독 본인의 의지대로 일단 수원전에도 지휘를 하겠다라고 어, 직접적으로 얘기를 했고, 오늘도 변함없이 네, 경기장에 일단 모습을 드러낸 상태예요. 인천의 라인업입니다. 이태희 골키퍼, 정동윤, 여성해, 이재성, 김동민, 장윤호, 이우혁, 김진야, 김호남, 지언학과 무고사 이렇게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준비했는데요. 어, 인천의 경우에는 지금 정산과 케힌데 선수가 부상, 마하지 선수도 징계로 이번 라운드 뛸 수 없습니다. 어, 그런 가운데 김동민 선수가 다행히 지난 경기 경고 누적 징계에서 오늘 복귀하면서 좌우 풀백은 일단 주전 자리가 다시 돌아온 인천의 특이한 점을 꼽아볼 수 있겠죠. 이임생 감독의 수원입니다. 노동건 골키퍼, 구자룡, 민상기, 양상민, 구대영, 최성근, 안토니스, 홍철, 그리고 김민우와 타가트, 전세진이 나옵니다. 아, 전세진 선수가 지난 경기에 이어서 유이십이 쿼터를 이어받아 오늘도 일단 선발로 출전을 했고요. 어, 최성근 선수가 이제 징계에서 돌아와서 중원의 무게감을 훨씬 더 더해주고 있습니다. 최성근, 안토니스 조합으로 오늘은 중원이 꾸려졌어요.
Thank you. Enjoy the game.
자, 일단 수원이 먼저 공격합니다. 네, 홍철의 일단 압박, 김민우, 홍철 왼발 라인이 지금 많은 거 만들어내고 있어요. 전세진 공간 받습니다. 자, 김민우 잘 빠져들어갔고요. 다시 김민우! 자, 압박했고 골! 전세진! 아, 이 중요한 경기에서 원정팀 수원이 먼저 웃음을 짓습니다. 자, 홍철, 김민우 라인의 연계가 좋았는데 어, 특히나 지금 주목할 만한 건 김민우의 압박에 일단 통했거든요. 인천의 경우에는 이 실점이 분명 경남이 골을 넣은 이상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는 팬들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순식간에 적막이 흐르는 숭의아레나의 분위기. 어, 수원으로서는 지금 상주가 승점 일 점을 따는데 그친 상황에서 파이널 B 선두를 향한 여정을 어느 정도는 더 그려나갈 수가 있게 됐어요. 유이십이 쿼터 피파에서는 전세진의 득점력이 아주 좋습니다. 자, 전반 막판으로 흘렀고 이제 시간을 봐서는 이 경기가 네 시에 킥오프가 됐기 때문에 인천 팬들도 제주가 경남을, 아, 경남이 제주를 꺾었다라는 거 분명 알고 있을 거예요.
The referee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two minutes added time.
자, 안토니스의 연계 아주 좋았고요. 타가트, 김민우. 야, 자, 안토니스 받았고, 야호! 야, 안토니스 대단하군요. 인천한테 비수를 꽂는 팀의 두 번째 골. 자, 경남 제주의 결과를 알고 있는 인천 팬들에게 이 실점, 네, 상당한 치명타입니다. 인천이 십일 위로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팬들도 이미 눈치를 챘어요. 아, 골장면으로 봤을 때는 안토니스의 발기술이 워낙 빼어나군요. 자, 에프에이컵을 앞두고 사실 최성근 안토니스 중원조합을 어떻게 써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이 좀 많은 수원일 텐데, 게임상 안토니스는 정말 공격에서 특별합니다. 안토니스를 잘 쓰면 팀이 어떤 성과를 거둘 수 있는지를 좀 보여주는 느낌이에요.
자, 마지막 세트피스 기회, 어, 종료 직전 상황이지만 인천은 어떻게 살릴지. 네, 이마저도 수비에게 좀 걸리고 맙니다. 자, 이렇게 인천과 수원의 경기도 종료됐습니다. 원정팀 수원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 자, 파란검정 서포터즈들은 너무나도 이 결과에 대한 충격이 좀 큰 것 같아요. 인천이 네, 성남 원정 때와 다르게, 어, 결국은 좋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안토니스가 골을 넣었다는 건, 네, 보다 더 에프에이컵의 시즌 하이라이트가 지금 걸려있는 수원한테는 네, 파이널 B 리그를 진행하면서 안토니스의 활약이 계속 이렇게 반복돼서 나오면 상당히 좋아요. 어, 그런 맥락하에서는 너무나도 만족스러울 그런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경기 기록을 보면 인천은 수원한테, 어, 유효슈팅도 기록하지 못한 채 아쉬운 패배를 좀 당했고요. 자, 이대로 시뮬레이션을 돌린 결과 순위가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상주와 수원의 승점차가 일단 사 점으로 좁혀졌고요. 구 위 성남은 상주와 비겨서 승점 삼십구 점. 어, 지금 서-, 승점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 경기가 남은 상황에서 성남에프씨는 네, 잔류를 확정짓는 데 성공했습니다. 경남이 이제 승리를 거두면서 인천을 넘고 다시 십이 자리로 복귀를 했고요. 인천이 이제 경남에게 이 점 차로 뒤진 십일 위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주의 승점, 아, 어느덧 십일 위 인천하고도 승점 육 점 차인데, 네, 이제는 정말 많이 어려워졌어요. 산술적으로 뭐 제주가 경남 모든 경기를 다 이겨서 어떻게 어느 정도 순위를 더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한번 만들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 그 가능성도 이제는 뭐 한 자릿수 정도로 수렴될 만큼 너무나도 위기에 좀 돌입하게 됐습니다. 실제로는 경남과 제주 경기가 왜 중요한지 분명 이 시뮬레이션 결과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저희는, 어, 다음 주 라운드, 다음 라운드 때도 이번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또 K리그 파이널 라운드 프리뷰 영상을 준비해 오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